법무부가 사우스캐롤라이나의 한 고등학교 교실 안에서 발생한 경찰의 흑인 여학생 체포가 인권을 위반했는지 여부를 밝히기 위해 조사에 들어간다고 발표했습니다. 보도에 김하늘 기자입니다.
어제 사우스캐롤라이나의 한 고등학교 교실에서 벤 필즈라는 학교 경찰이 흑인 여학생을 체포하는 장면이 학생들에 의해 인터넷에 공개되면서 전국적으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Okay, you gonna come with me or am I gonna make you? Hands behind your back. Give me your hands. Give me your hands.
경관이 여학생에게 일어나라고 하지만 여학생이 말을 듣지 않고 계속 앉아있자 경관이 여학생의 목에 팔을 두릅니다. 이때 책상은 뒤집히고 경관은 여학생을 들어올려 바닥으로 내친 후 질질 끌어낸 뒤 교실 반대편으로 내던지고 손목에 수갑을 채웁니다. 법무부는 이 사건이 인권을 위반했는지 여부를 정확히 조사하기 위한 전담반을 꾸리고 본격적인 수사에 들어간다고 발표했습니다.
We'll have to look at this in its totality to understand exactly what happened. Is this a pattern? Is this something that he's done before?
해당 여학생은 수학 수업 시간에 휴대전화를 꺼내 사용하다가 교사에게 걸렸고 전화를 압수하려는 교사의 말에 반항하다가 학교 경찰까지 부르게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폭력적인 체포 과정을 바라보던 여학생인 니아 케니가 경관에게 말로 반박하자 케니 역시 체포됐습니다. 두 여학생은 학교 수업 방해죄로 기소된 후 부모에게 돌려보내졌습니다. 사우스캐롤라이나의 흑인 인권단체인 NCAACP와 학부모회 측은 필즈가 백인이고 학생들이 흑인인 점으로 미루어 이번 사건은 인종 문제도 원인이었다며 백인 여학생들은 절대 이런 일을 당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It certainly alarms you and makes you a little bit afraid of what is actually happening within our schools.
이번 사건으로 정직 처분된 벤 필즈는 지난 2013년에는 한 흑인 학생을 갱멤버로 오해해 체포하고 2009년과 2005년에도 폭력적인 공권력 사용과 인종차별 문제 등으로 기소된 바 있습니다. LA18 프라임뉴스 김하늘입니다.